내 할 일을 다 하리라. 15,338번째 글. 김충일. 내 할 일을 주가 주신 직무이라. 주가 주신 직무를 행함이 내 할 일이라. 내가 전하는 말이 주의 말이요, 내가 행하는 일이 주의 뜻이라. 내가 부르는 노래가 주를 찬양함이요, 내가 전하는 마음이 주의 마음이라. 내가 죽는 날까지 내 할 일을 다 하리로다. 2021년 5월 1일 15,338번째 글. 시애틀에서.